보고 싶은 아버지에게 너무너무 보고 싶은 아버지, 아버지 크게 한번 불러봅니다. 아버지, 아버지라고 불러보지도 못하고 이제 제 나이가 벌써 70이 넘었네요. 가슴이 시리도록 딸 정숙이는 아버지가 너무도 그립습니다. 우남동녀로 태어난 저는 홀로 계셨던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함께 힘들며 살며 자랐습니다. 27세인 아버지가 창원 지기동에서 이장을 맡고 계실 때 보도연맹에 가입이 되어 끌려가셨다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23살인 어머니 뱃속에 있었답니다. 아버지가 끌려가신 뒤로 할머니는 화병으로 자리에 누워 계시다 4년 만에 돌아가시고 증조 할머니조차 5년 만에 돌아가시면서 어머니께 딸 정숙이를 시집을 보내고 재혼을 하라 고 유언을 하고 돌아가셨다 합니다. 아버지 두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제 나이 6살 때 창원 지기동에서 함안 가야읍 산서리 마을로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를 가 할아버지가 어머니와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 어머니가 장사를 시작했어요. 참외, 오이, 옥수수를 받아 팔았습니다. 어린 저는 장사를 하는 어머니 곁에서 노상에 누워 자기도 했습니다. 어떤 때는 오촌 아재들이 연좌제 때문에 집으로 찾아와 어머니에게 공격을 하는 날이면 어머니는 땅을 치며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우리 어머님은 할아버지를 정성껏 모시면서 어린 딸인 저와 함께 힘들게 생활했습니다. 아버지, 소녀인 저를 자주 업어주셨고 의지하며 살았던 할아버지가 저를 출가시키고 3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23살 젊은 나이에 홀로 된 어머님은 유복자인 외동딸 보고 살아오시다 82세에 돌아가실 때까지 정말 힘들게 지낸 세월을 생각하니 가슴이 너무 아프고 눈물이 납니다. 아버지, 한 번이라도 불러보고 싶었던 그리움 것이 억울한 영혼을 끼고 급보 이롱탑에 함께 모서진 팽이연면하이시 무남동역 외동딸 정숙입니다.
아픔을 들추어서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정말 큰 용기입니다. 용기 내주신 우리 조정숙 님께, 유정님께 한 번 더 위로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마음 아픈 일들, 누구나 이런 일들, 이거보다 더